서제도는
자, 여러분, 여기가 서해랑 네, 영흥도.
내가 그러니까 영흥도잖아.
영흥도.
그리고 이 길을 쭉 따라가면은
진곡항 영흥도지.
어.
저 저기 그 차 지나다니는 데 있잖아.
여기가 이제 네네.
확대해 봐봐.
여기.
케이블카 뒤에. 응.
저기.
네.
그래 영들아
저기에 가면 제부도라 했잖아 아까.
가서 네네.
제부도에서 그때 부활 31기가 탄생했어.
아, 수희 선배님 덕분에.
아니 그때 굴 먹으러 가자 그랬고 곽 이사가
응, 그치.
네.
그때 회사에서 아- 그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한 3개월 열심히 한 적이 있어.
그래서 나는 내 생각에
아,
그날
제주도서
네.
그 전날 끝났나?
들어오는 길이 있, 있지 않나.
그 전날 끝났어요.
그래서 이- 오늘은 좀 놀러
음,
영흥도가 저쪽이잖아.
가시죠.
아, 오늘 일 안 하면 안 하면 안 돼요?
음,
라고 했던 것 같아.
그때가 월요일이었던 것 같아.
어,
갑시다. 이렇게 해서 어?
월요일이었지.
저 길을 따라서 제부도를 갔지
물
응,
해먹으러.
빠지고.
어.
여기.
근데 그때 우리 여기 제부도 간다는 걸 알고 수희 씨가 연락이 왔어.
음, 네. 어.
어 대표한테 뭐 상의할게. 그때 물건 가지고 상의할게.
물건이었지.
예. 그래서 아유 오세요 우리 여기 가는데
그래가지고 물건 가지고 상의는 별로 안 하고 소주 한 잔을 엄청나게 마셨지.
아,
저기 민박 돌아다니면서 막 누워 있고.
굴을 먹고. 어, 도- 그리고 이제 물이 차서 못 나왔잖아.
어. 네네네.
아, 못 나오셨어요, 또?
어, 그래서 물 빠질 때까지 민박집에 있었지. 그, 그러니까 펜션인데 돈 주고 한 몇 시간만 합시다
어, 네.
네네.
그래가지고 돈 줬어.
그쵸.
음,
쉬면서 있어야 된다. 그래도 조개구이 먹었는데. 아, 옛 생각나네.
음.
아.
어, 여기,
거기서 이제 부활 31기가 나왔지.
네.
여기, 다- 여기가 그 역사의
유명한.
그, 그치.
31기가 탄생한 곳.
술 마시면서 대화가 있었고, 그러면은 낙찰받지 못한 사람을 다 모아놓고 다시 한번 하자.
네.
그게 부활 31기였고,
음,
네네네.
그, 거기에서 살아남은 부활한 사람들이 지금 마니또에서의
승철 씨.
주축
어,
주축이 된 거야.
임원진 분들.
어, 어. 참, 거의 알다가도 모를 일이다.
그러니까 저기 그, 그 뭐야, 제부도 앞에 기념비를 세워야 돼.
어. 네.
아,
마니또 K의 원, 원천지.
원천지.
어. 여기서 여, 탄생하다.
이곳에서 태어나다, 꽃 피우다. 네.
아니, 그 나중에 배 사면은 마니또 K로 합시다, 그러면.
어, 어,
아, 꼭 그러고 싶진 않네. 나의 소중한 배에다 그런 이름 붙이고 싶진 않네.
아, 여기가 화상 전곡항인데 요트가 지금 물이 빠져가지고 푹 주저앉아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물, 어, 배가 물 차면은 지금, 응?
일단 하나 사서 타고 들어가자.
이게 배가 쫙 올라와가지고 바로 옆에서 이렇게 쭉쭉 볼 수 있을 텐데.
음. 자,
어, 네.
여기서 하나 사서 물 들어올 때 저기도 그러면 들어올 때 가서 멀리 좀 나가야 되겠다, 그지?
네. 그냥, 네. 타고, 어.
그래서 들어오는 시간에 물 들어오는 시간에 다시 나가야지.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다시 들어와야지.
음.
이제 그 배를 타면은 백길을 알아야 되는 이유가 들어오다가 뻘짜니까 <laughs> 이게 물 차 있는 이 길이 어디쯤인지 이렇게 들어오는지 이렇게 알아야 되는 거지.
그게 엄청 어렵다면서요, 전문가들이.
어, 배, 백길 아는 거.
백길 하는 그, 항해, 항해,
아니야, 요즘 장비 다 있어.
응.
뭐지?
암, 암초가 있다, 뭐 있다까지도
1, 1등 항해사?
GPS 똑같이? 어.
응.
GPS랑 그런 게 있어. 그래가지고 그대로 가.
음,
어. 그죠, 이 길도 그죠? 물 빠져갖고 지금.
응, 그러니까 나갔다가 지금 먼 바다로 가서 좀 놀다가 이제 물 들어올 때 다시 여기다 갖다 대놔야지.
응. 응, 그렇게 되네요.
음.
네.
음.
아,
배가 뭐 큰 거부터 작은 거까지 그냥. 어.
큰 게 좋다, 근데. 작으니까 따다라니 꼴보기 싫네.
그러네요. 저쪽에 첫 번째 있는,
숨이 안 차요.
어.
저기 첫 번째 있는 거 큰 걸.
무슨 뭐, 그런 통통배
네.
50피트짜리.
같아.
자, 요런 거.
이런 건 고기잡이 하는 배 그냥.
요런 걸 사야죠. 큰 거.
어, 이게
15m짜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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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조그맣게 낚시 그냥 안 둘이서 이렇게.
그러니까 취미생활 하는 데고,
응.
네네네.
우리는 아까 그 수영장 있잖아.
어.
저, 저거, 저건.
저거는 경찰서 같아, 저.
저거는 이제 그거 화성 시잖아.
화성시야, 화성시.
저기 바다 돌고 다니는 거.
어.
감시선, 순시선 이런 거.
우리는 이제 뒤에 바로 그 들어가서 해수욕 할 수 있는 그런 데.
음.
근데 저기 첫 번째 있는 거.
음, 이런 것들은 50피트 정도
그런데 가시
요거.
돼야지.
15m짜리. 요거.
저거는 좀 작지 않냐, 지금?
저기 아까 그때 그만, 좀 저희가 멀어서 그런 것 같은데?
그런가?
네. 아이고, 사이즈가, 요거.
여러분들 열심히 돈 벌어서 배도 한 대 사시고 캠핑 트레일러도 하나 캠핑카도 하나 사시고 어 뭔가가 이렇게 이왕 한 번 태어난 거 좀 재밌게 즐기면서 어, 살았으면 좋겠다.
부자 되세요. 아이, 화이팅 하세요.
다들 화이팅 하십시오. 네.
우리가 얘기하는 게 이런 배지 뭐.